자, 이번에는 발전 챌린지 문제 한번 하나씩 같이 해볼까요? 자, 1번. 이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를 했을 때 완전 제곱식이 되게 하고 싶다. 완전 제곱식. 어떤 괄호 전체의 제곱 이런 모양, 그지? 자, 근데 이 식을 보니까는 앞에가 두 1차식의 곱이 돼 있는데 문제는 여기 더하기가 뭐가 돼 있어, 그죠? 우리가 인수분해라는 거는 덧셈 뺄셈식이다, 곱셈식이다.
곱셈.
곱셈식을 만드는 건데 여기 더하기가 하나 껴있기 때문에, 그지? 그러면 이걸 지금 당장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는 모양이냐?
없는 모양.
자, 없기 때문에 이걸 다시 다 전개를 일단 먼저 다시 쫙 펼칩니다. 그지? 세상아, 이거 불러봐.
그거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x 플러스 10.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8x 이렇게 됐죠?
아, 8x. 네.
그 다음은 플러스 12가 되고 뒤에 더하기 k까지.
10 마이너스 12.
자, 일단 쭉 전개를 해서 동류항 계산까지 했습니다. 그지? 자, 그럼 이때 요게 몇 차항?
2차,
2차.
요게 몇 차항?
1차,
그 다음에 12가 상수항인데 요 k는 뭘까?
상수, 상수.
아, k도 상수항인 거 알겠냐? 지금 여기서는 문자가 x가 문자인 거야. 이 k는 상수항이기 때문에 이 12 더하기 k 전체가 상수항입니다. 이해됐죠? 자, 2차, 1차 상수야. X에 대한 2차식이야. <clears throat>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게 만들고 싶어. 완전 제곱식 되게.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은 모양을 잘 찾아가야 돼요. 자, 앞에 뭐의 제곱이 보이냐?
X제곱.
x제곱이 보이죠? 근데 문제는 이 뒤에 상수가 뭐의 제곱인지 아직 뭔지 몰라요. 그죠? 근데 가운데가 8x야. 자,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은 제곱이 되는 x가 가운데 곱해지고, 그다음에 또 상수항, 이 상수항 요놈이 어떤 거에 제곱이 와야 돼요. 그죠? 이때 이 제곱이 되는 놈도 요 가운데 곱해져야 돼. 그지? 그리고 또 몇 배?
2배.
두 배까지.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8x가 요 x도 곱해져 있고 요 놈이 뭔지는 모르는데 그 놈이 어떤 거에 제곱이 돼야 돼. 그때 또 이 어떤 놈도 요 가운데 곱해져야 되고 그것도 두 배까지 한 게 8x란 말이야. 자, 그럼 이제 요 놈이 어떤 수인지를 찾아가면 돼요. 그죠? 거꾸로 찾아가면 돼. 그러면 일단 이 8x를 뭐 해주고?
마이너스 2로 나눠.
그치. 2로 나눠주면 돼요. 이해됩니까? 그럼 8x 할 때 어차피 요 제곱이 되고 있는 요 앞에 x는 여기 x가 곱해져 있는 거 보이죠? 그죠? 그러면 핵심은 여기 8x 보이냐? 아니 8 보이냐? 8. 마이너스 8. 8. 그지? 8. 이 8이라는 놈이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 완전 제곱식 할 때 일단 2 곱하기가 들어가고요. 2 곱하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놈 동그라미 제곱할 때 이 동그라미까지 곱해져서 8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이해됐지? 그럼 거꾸로 이걸 찾으려면은 8을 뭐 해주면 되냐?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럼 8을 2로 나누면 얼마냐? 8을 2로 나눠주면은 4가 되는 거죠. 그럼 요 4가 12 플러스 k인가?
아니요.
4가 요 동그라미 자리야. 그럼 이 4를 뭐한 놈이 요 동그라미 자리에 여기가 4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4를 제곱을 한 게 12 더하기 k. 자, 따라서 뒤에 있는 상수항 12 더하기 k는 요 1차항의 계수 8이 있죠. 8을 2로 나누고 그 8을 2로 나눈 값이 그대로 답이 아니고 이놈 자체를 뭐 해줘야 되냐? 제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8을 2로 나누니까 4가 되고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제곱하면은 16이 되는 거죠. 그래서 k 값이 얼마냐? 4가 되는 셈이에요. 자, 간단하게 연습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x가 있다. 요 뒤에 얼마가 들어와야 이게 완전 제곱식일까?
4
4야 2야?
2
2 2 2 2
요거 2로 나누면 얼마예요?
2
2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2를 제곱을 한 값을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4가 들어와야 됩니다. 다시 한번 x제곱 플러스 6x가 있다. 요 끝에 얼마가 들어와야 이 전체가 완전 제곱식이 될까?
9
9
9가 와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6을 뭐 해가지고?
제곱 나누기
제곱 나누기
나누기 2를 하고 제곱. 나누기 2 하면 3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3을 뭐 한 거?
제곱.
제곱을 한 값이 이 네모 자리에 들어와야 됩니다. 됐죠? 자, 조금 더 갑시다. 4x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뭐 12x가 있다. 그러면 이 뒤에 얼마가 들어와야 될까?
30.
4
36.
자, 여기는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 앞에 4가 붙었죠.
4
여기는 개수가 다 1짜리인데 여기 앞에 1이 아니잖아요. 그지? 그럼 요때 주의해야 됩니다. 위에서 거 똑같이 하면 안 돼요. 그냥 12를 2로 나누면 얼마니까?
6
6이니까 6을 제곱을 한 값 36이 아닙니다.
9.
왜 9야?
왜냐하면 9 곱하기 4가 36이기 때문에 9.
아, 그렇게?
아,
자, 앞에 거는 뭐의 제곱?
2 제곱
2x의 제곱.
2x의 제곱이죠. 2x. 2x의 제곱인 거고, 이 뒤에 놈이 뭐의 제곱인지는 아직 모른단 말이야. 그지? 이 네모 자체가 어떤 거의 제곱인데 일단은 요 제곱이 되는 동그라미를 찾아줘야 돼. 그걸 찾아서 제곱을 하면 되는데, 그럼 이 동그라미 찾는 거는 이 가운데 걸 잘 봐야 돼요. 항상 완전 제곱식은 이 가운데 모양이 2ab 모양이란 말이야. 제곱이 되는 앞에 거 2x, 2x와 그 다음에 요 뒤에 거에서 제곱이 되는 동그라미를 네모 전체가 아니고 동그라미 걔네 둘이를 곱한 다음에 다시 또 몇 배?
2배
제곱이 되는 것끼리 2x랑 동그라미끼리 곱한 다음에 여기다가 또 2를 곱한 게 12x란 말이야. 이드냐? 그럼 이 네모 자리에 얼마가 들어와야 돼?
3
아니, 동그라미 자리에 얼마 들어와야 돼?
3
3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4x니까. 그럼 동그라미가 3이니까 네모 전체는 얼마냐?
9다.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2
자, 반대로 갑시다. 이번에는 x제곱. 자, 가운데가 비어있어. 요 끝에가 16이래요. 그럼 이 가운데 얼마 들어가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될까?
8.
왜 8이야?
왜냐하면 x가 x제곱이랑 16인데 16은 4의 제곱꼴이고 그러면 4랑 1 곱하면 4가 되고 거기가 2ab 돼야 되고 곱하기 2 하니까 8.
이해되십니까? 앞에 거는 x가 제곱이 되고 있는 거고 뒤에 거는 4가 제곱이 되고 있는 거고, 그럼 x랑 4를 뭐 한 다음에
곱하기 2개.
곱한 다음에 몇 배?
2배.
두 배를 하니까 여기가 얼마 와야 되냐? 8이 오는 겁니다.
8
8.
됐죠? 자, 근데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애들 이거 때문에 엄청 다 틀릴 거야 나중에. 이 가운데가 8만 올 수 있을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도
마이너스 8도 올 수 있는 거 알겠냐?
네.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 여기 가운데가 음수이더라도 완전제곱식 맞냐? 그지? 완전제곱식이란 건 여러분 a 더하기 b의 제곱도 있지만은 빼기의 제곱도 완전제곱식이란 말이야. 이 가운데 값 구하라 그럴 때 8도 될 수 있지만 마이너스 8까지 다 생각해야 됩니다. 특별한 말이 없으면. 자, 그럼 다시 한번 x제곱 가운데 네모 x가 있습니다. 이 끝에가 25입니다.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어요. 그럼 네모가 될 수 있는 값을 구해보시오.
10과 마이너스 10.
10.
10 마 10.
네모는 얼마다? 10만 쓰면 된다, 안 된다?
아니,
안 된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까지 다 써야 됩니다. 이랬죠? 특별히 문제에서 뭐 양수다 그러면 10만 쓰면 되는 거고, 뭐 음수다 그러면 마이너스 10만 쓰면 되는데, 아무런 말이 없으면은 둘 다 써야 된다. 이랬지? 자, 밑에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번에는 인수분해를 또 도형에다가 활용을 하고 있어. 자, 뭐 그림은 없지만 넓이가 이렇게 2차식인 직사각형이 있대요. 근데 그 가로의 길이도 이렇게 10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세로의 길이를 물어봅니다. 그럼 세로의 길이도 어떤 10으로 표현하라 이 말이야. 뭐 값이 10이다, 20이다 숫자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 자, 적당히 그림을 그리면 이런 거지. 직사각형이니까 이런 모양이 있을 거고, 이 가로의 길이가 x 더하기 7이답니다. 얘는 아직 모르겠는데 넓이를 구해보니까는 이거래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죠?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즉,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가로와 세로의 뭐다?
곱하기
곱인 거잖아, 곱. 자, 지금 이 넓이식 자체는 덧셈 뺄셈이야, 곱셈식이야?
덧셈 뺄셈.
이게 지금 덧셈 뺄셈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
덧셈 뺄셈.
그럼 이놈을 무슨 식으로 바꿔주라 이 말이야?
덧셈 뺄셈.
인수분해 10.
인수분해에서 곱셈식으로 바꿔주라 이 말이야. 자, 그럼 결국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야. 자, 3x제곱. 이게 제일 까다로운 인수분해죠. 2차식인데 요 2차항의 계수가 뭐가 아니다?
1
1이 아닌 거, 그지?
1이 아니다.
소위 말하는 5번 공식, 그지? 했죠? 곱해서 3 되는 거 1, 3, xx.
1 4
곱해서 14 되는 거
1 14 2 7
1, 14, 2, 7, 7 엄청 많겠죠, 그죠? 그거를 크로스로 곱셈을 해서 계산한 게 19x가 나와야 돼, 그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각각 여기 얼마, 여기 얼마가 있는지 암산 가능하니?
저기 7 나오고 저기 2 나오고.
여기가 7을 하고 여기다 2를 해주었을 때 크로스로 곱해주면은 3, 7, 21, 1, 2는
21
2.
2. 21이랑 2를 뭐 해주면은
빼주면
빼주면
빼주면 19에서 나온 거 알겠냐? 네, 부호가 마이너스니까는 둘 중에 어디다가 마이너스?
2 x에 x 이건 2, 2.
X
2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은, 그죠? 요거는 플러스 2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15x가 나오지, 그지?
네.
인수분해는 요렇게가 세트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하나는 뭐가 되고요? 1x니까 x 더하기 7, 그 다음은 3x 마이너스.
X 더하기
자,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곱셈식으로 쓰니까는 요 놈이 누구 길이었어? 가로의 길이었단 말이야.
1이
그러면 뒤에 곱해져 있는 이놈이 뭐란 소리야?
세로.
요게 세로란 소리죠. 그래서 결국 세로의 길이는 3x 마이너스 2가 답이 된다 했다. 자, 결국 인수분해해서 가로 세로 길이 구하는 문제. 자, 해봅시다. 발전 챌린지 3번. 나온 수가 좀 지저분하고요, 그죠? X값이 좀 지저분합니다. 일단은 요런 수를 딱 보면은 뭐부터 하고 싶을까?
유리화
유리화.
좋아. 유리화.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리화 할 때 분모 분자에 뭘 곱하고 계산은 어떻게 하고 다 안다 그랬어. 분모 분자에 뭘 곱하냐?
루트 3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2
자, 그러면 분모는 곱하지 말라 그랬어. 내가 식 쓰지 말고 바로 암산하라 그랬지. 그럼 일단 분자부터 곱해줍니다. 뭘 곱한다고요?
루트 3
루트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를 써놓고 그 다음에 이 분모를 유리화한 값이 바로 얼마?
5
5
1,
1
루트 3 제곱하면 얼마?
1 1 1
3. 루트 2 제곱하면은 둘이 뭐 한다?
2 빼
빼준다.
얼마다?
1.
1. 바로 암산. 어차피 분모는 1인 거니까 분자 요거만 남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게 x를 유리화한 거다. Y도 똑같이 유리화를 하면은 바로 분모는 얼마다?
1
뭐 빼기 뭐?
3 빼기
3 빼기
그렇지.
3 빼기 1
제곱하면 3, 제곱하면 2, 둘이 그냥 빼면 된다. 그럼 분자 빼먹지 마시고 뭘 곱한다?
루트 3 플러스 루트 2.
3 플러스 루트
그렇지. 어? 또 하필 분모가 1이니까 요게 y더라. 요게 x고 이게 y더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값을 구할 건데 식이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이제 요 모양을 보면 좀 이게 예쁜 모양처럼 보이나?
네.
이제 이런 게 보면은 되게 예뻐 보여야 돼, 이게. <laughs> 자, 이게 무슨 모양이야?
2번 공식.
2번
2번 공식 하면은 x,
2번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y의
제곱.
완전 제곱.
제곱, 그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합니다. 왜냐면은 x값, y값 구한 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가지고 막 제곱하기는 여러분 싫잖아, 그지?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x 대입하고 y를 대입을 하면은 계산이 훨씬 쉬워지는 거지.
자, 또 이 정도는 암산 가능합니다. x에서 y를 빼래요. 요게 x고 이게 y야. 그럼 둘이 탁 빼면 뭐가 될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R
암산 가능하냐?
2
암산도 식 쓰면 됩니다. 여기가 x고요. Y인데 뺄셈 할 때 항상 괄호하고 빼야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은 루트 3 날라가고요, 그죠? 이거 분배 법칙 하면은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남는 거 알겠습니까?
2루트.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니까, 그지?
네.
이랬죠?
네.
마이너스 2 루트 2. 그럼 요게 x 빼기 y 값이고 그거를 뭐 해줘라?
제곱.
안에가 마이너스 2 루트 2가 괄호 안에 있는 거고 제곱을 합니다. 얼마다?
8. 8.
일단 부호는 플러스죠? 음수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고 2제곱 루트 2제곱 다 해보시면 됩니다. 그지? 그래서 답은 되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네, 한번 해봅시다. 유리화까지 들어가야 되고 인수분해 공식도 들어가야 되고.